PCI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릴 인제대학교 상계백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김봉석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예전에 진행했던 아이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PCI 놀이방의 모습입니다. 저는 여기 앉아 있고요. 여기가 이제 일방향 거울을 통해서 엄마와 아이가 있는 걸 보게 되고, 여기 있는 모니터는 이쪽 이제 타임아웃 방에 가 있을 때 아동을 보기 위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타임아웃 의자는 장난감하고는 떨어져서 재미없고 지루한 이런 이제 장소가 됩니다. CDI 동안에는 타임아웃 의자와 타임아웃 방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모른 채로 지나가게 될 거고요. 이게 끝나고 나면 타임아웃 의자도 도입하고 타임아웃 방도 설명하게 됩니다. 타임아웃이란 아동 행동을 조절하기 위해서 재밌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곳이 아닌 재미없고 그것을 견뎌야 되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의자와 방을 사용하게 됩니다. 의자는 재밌는 걸 볼 수는 있지만 아무것도 할 수는 없죠. 타임아웃 의자에서 가고 싶어서 몸을 흔들고 이런 정도는 괜찮습니다. 근데 반 이상이 의자로부터 빠져나온 걸 이탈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타임아웃 방 경고를 하고 타임아웃 방으로 가게 됩니다. 타임아웃 방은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엄마는 요쯤에 서 있게 됩니다. 아이가 어떻게 하는지를 들을 수는 있지만 안에 들어가 있지는 않죠. 타임아웃 방에 가서 아이가 얌전해지면 이제 데리고 나와서 타임아웃 의자로 가고, 타임아웃 의자에서 얌전히 있으면 다시 불복종했던 명령으로 돌아가는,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다음 몇 가지는 제가 진행했던 아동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비디오는 이제 치료 전에 엄마가 아이랑 어떻게 노나를 본 것입니다.
가족놀이하자.
가족 오늘은 가족놀이야? 오늘 싸우는 거 안 해? 뭐?
유치원이잖아요.
에이, 소리 내지 말고.
여기 유치원이잖아.
유치원에서 싸우는 노래 안 하는 거야?
음향 상태가 아주 좋진 않지만 요걸 보시면은 엄마가 처음에 뭐뭐니 뭐 이런 질문한 게 있고,
가족 오늘은 가족놀이야? 오늘 싸우는 거 안 해?
아동이 노는 걸 갖고 에이 이렇게 낮춰 말하는 게 있고, 또 그 다음에 질문이 나옵니다.
에이, 소리 내지 말고.
여기 유치원이잖아.
유치원에서 싸우는 노래 안 하는 거야?
이 엄마는 지금 아이랑 놀면서 아동이 노래하는 것에 제대로 집중하지 않는 거죠. 우리가 이런 이제 엄마의 이런 모습이 앞으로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를 이제 생각하고 다음 시간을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엄마 같은 경우는 자꾸 말꼬리를 낮추라고 하는 거죠. 너 뭐 하는 거니?가 아니라 뭐 하는 거지? 자꾸 낮추라고 우리가 하고요. 아이가 여기서 말하는 것을 따라하는, 그게 이제 반영입니다. 이런 것들을 CDI 동안에 하는 걸 보고 또 그 시간에 CDI 과정에서 자꾸 하게 우리가 훈련시키죠. 두 번째 비디오를 보겠습니다.
어머니 하원이한테 특별한 시간이 되었다고 말씀하시고 하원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시오.
비행기를 접어주길 원하는군요.
예, 지금 반영 잘하셨습니다. 네.
날개는 하원이가 접은 거고.
날개가 멋지게 접을 거고.
하원이가 날개를 다 접어.
예, 지금 반영 잘하셨습니다. 네.
하원아 제가라고 표현해서 그거 너무 이쁘다.
이 처음 시간에 이제 우리가 CDI 시작을 알리는 이제 말을 제가 해서 엄마가 시작을 했고요. 엄마가 아동의 말을 따라하는 반영을 하셨고, 아까 엄마 보면 뭐뭐 했어 하고 대단히 연속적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체 칭찬을 하신 거죠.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비디오 보겠습니다.
하원이가 갖고 놀고 있는 저 자동차 블럭을 달라고 명령하십시오.
하원아, 엄마 이 자동차 불러주죠.
엄마가 다시 이제 말씀하십시오. 하원아, 자동차 블럭을 엄마한테 주지 않으면 타임 의자에 가야 돼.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자동차 블럭 엄마한테 안 주면 타임아웃 의자에 가야 돼.
지금 지시를 복종하지 않았고요. 아이한테 하원이 내 말을 듣지 않아서 이제 타임 의자에 가야 돼 하고 잡고서 타임 의자로 데리고 가십시오.
하원이가 엄마 말 안 들으면 저기 앉으라 그랬지?
아이를 딱 껴안고 데리고 가십시오.
지금 아이한테 이제 명령을 내렸는데 엄마가 얘기하는 거를 안 들었죠. 불복종에 대한 의자 경고를 했고, 의자 경고에 또 5초의 꾸물거림이 있어서 타임아웃 의자로 가도록 했는데, 이때 보면 이제 처음에 아이를 좀 이렇게 멀리 잡았잖아요. 가만히 있지 않으면 또 상처 날 수 있기 때문에 꽉 잡아주는 게 필요하고, 대개는 이제 뒤에서 살짝 안으라고 합니다. 그림에서 보면 타임아웃 의자로 데리고 와서 앉히고 나서 타임아웃 의자에 얌전히 앉아 있어야 돼 라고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아이가 얌전하게 있고 우리가 필요한 시간이 되면 가서 엄마 말을 들을 준비가 됐니? 그래서 이제 됐다고 하면 이제 돌아와서 명령을 하는 거죠. 비구체적인 인정을 해줌으로써 하나가 끝났고, 그렇게 다시 또 CDI로 전환되고 CDI로 놀다가 또 적당한 시간이 되면 제가 이제 두 번째 명령을 내리게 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는 이제 복종을 배우게 됩니다. CDI를 통해서 엄마랑 관계가 좋아진 상태에서 이제 엄마 말을 올바르게 들을 줄 알면 둘의 사이는 이제 굉장히 좋아지고 그 과정은 이제 계속 진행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치료 과정의 모습인 거고, 사실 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숙제입니다. 우리가 특별한 시간이라고 해서 집에서 5분 동안 요 CDI 과정에서 했던 것처럼 아동 주도하에 놀게, 이 숙제를 열심히 한 엄마는 CDI 과정을 보다 잘 완수합니다. 한 아이를 졸업시킬 때까지 한 6개월 걸리는데, 제가 해보니까 요게 잘 안 되는 분들은 CDI만으로도 한 6개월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 CDI가 숙제를 통해서 잘 완수됐으면 빨리 끝날 수 있고, 또 CDI 더하기 PDI 숙제가 나가는 거기 때문에 CDI를 잘한 분들은 PDI 숙제도 보다 원활하게 잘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를 이제 더 좋은 상태로 만드는 거고요. PCIT 이 치료는 굉장히 근거 기반이 높은 치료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꽤 많은 분들이 배워서 치료자로 활동 중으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간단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